안녕하세요. 무지개 마카롱입니다. <clears throat> 네, 제가 오늘은 컨실러와 틴트 하나를 샀는데요. 그래서 그걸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컨실러인데요. 아리따움 거예요. 아리따움 컨실러이고요. 이거는 제가 이렇게 화장품 가게를 돌아다니면서 틴트랑 아이라이너 같은 거를 이렇게 테스트해본 거고요. 제가 이런 틴트 같은 타입의 컨실러를 갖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드디어 구매를 했고요. 초점이 안 맞아. 잠시만요. 응? 초점이 안 맞아. 초점이 안 맞지요. 왜 이럴까? 어쨌든 이거 아리따움 올데이 팁 컨실러입니다. 2호 내추럴 베이지입니다. 한번 이걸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생겼어요. 한번 테스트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고요. 1호가 더 밝아요. 근데 제가 피부가 살짝 까무잡잡해서 네, 이 정도 밝기고요. 네, 컨실러는 이만 소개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제 이 틴트는 이니스프리 틴트입니다. 새 거고요. 당연히 새 거. <laughs> 이니스프리 에코후르츠 틴트 1호 체리입니다. 제가 오렌지 색깔은 별로 안 좋아해서 이거를 떼버려야겠어. 떼고 오겠습니다. 네, 저 그냥 잘 안 뜯겨지길래 그냥 이렇게 열어버렸어요. 이게 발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헉! 테스트 해볼 때랑 또 다르네요. 이게 더 예쁘네요. 이게 지금 새 거가 더 예쁘고요. 솔도 되게 깔끔해요. 테스트용은 되게 더럽더라고요. 사람들이 되게 많이 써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네, 많이 살 때는 좀, 아, 이것도 좀 테스트용이랑 똑같이 안 예쁘면 어떡하나 생각과 고민을 했었는데 이렇게 제 마음에 쏙 들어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물티슈로 이제 지울게요. 잘 지워지진 않겠지만요. 또 베이스 제가 해본 거는 다 지워지겠죠, 아이라이너나? 저한테 아리따움 컨실러 스틱형도 있었는데 그거는 커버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도 그냥 대충 하고 다니긴 해요.
좀 깔끔하게 잘 지워진 듯. 네. 근데 이렇게 틴트는 당연히 잘 안 지워지나? 그리고 샘플로 이니스프리 폼클렌징을 받았습니다. 화산송이 모공폼. 네. 증정용 받았습니다. 네, 클렌징 폼. 이리하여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엄청 소소한 이니스프리와 아리따움 후기였습니다. 그럼 안녕.